지금 추세를 살짝 돌린 걸로 보여지네요. 자, 이렇게 고점끼리 연결을 했을 때 추세를 살짝 돌렸어요. 이 캔들이 추세를 돌렸기 때문에 자, 이 캔들 시가를 이탈시키지 않으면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죠. 자, 구천칠백이십 원. 그리고 다시 여기를 깨버리게 되면 상승을 하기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여기 시가 칠천, 구천칠백팔십 원, 구천칠백팔십 원과 여기 부근에서는 지지를 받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작년 초쯤에 상승을 준비를 많이 했던 종목이죠. 여기 구간에서 상승의 준비를 하고 급등을 한 종목인데 그 부-, 부분까지 지금 조정이 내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더 이탈시켜 버리게 되면은 이 종목은 상승을 하기가 힘드니까 자, 이 캔들의 시가 구천칠백팔십 원 이거 분할 매수를 하면 되겠죠. 자, 상승을 하면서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언덕을 만들고 올라왔죠. 그런데 여기 언덕을 돌파를 한 흔적이 있다. 그러면 여기 구간에 어느 정도 해결을 했다라고 보여줄 수 있겠죠. 그러면 목표를 여기 부분까지 잡고 가는 겁니다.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오겠네요. 자, 최근 돌파를 한 캔들이 여기가 있죠. 여기 언덕을 넘어준 캔들이기 때문에 여기 이탈시키지 않는 게 좋습니다. 팔천이백 원 손절을 잡고 분할 매수 여기까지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올 수 있겠네요. 자, 상대적으로 저점에서 지금 거래량이 터지고 고점에서 거래량이 나-, 나오지 않았죠. 그럼 아직 죽지 않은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크게 말하, 보면은 이런 쌍바닥을 찍었죠. 지금 쌍바닥을 찍었고 지금 돌파를 했, 공구리 돌파를 했습니다. 공구리 돌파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공구리 이탈 없으면 상승을 할 수 있겠죠. 여기 중심값 내려올 때 잡는 게 조금 더 안전하겠죠. 그리고 이 공구리를 깨지 않는 게 좋다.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상승이 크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추세를 태우게 되면은 이런 추세도 태웠기 때문에 상승의 여지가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우선 쌍바닥을 찍었고 최근 공구리 돌파, 그리고 여기 캔들에 대략적으로 중심값에 들어오게 되면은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부근에 본전을 주는 행위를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한번 보는 겁니다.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올 수 있겠네요. 자, 단기적으로 목표가는 여기까지만 보는 겁니다. 단기적이지만 중기 이상 갈 수도 있는 종목이겠죠. 하지만 목표가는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부근에 오게 되면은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 매물대이기 때문에 매도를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다시 이 매물대를 돌파하게 되면 여기까지 가는 것이고, 또는 여기 중심가 여기 부근에서도 살짝 지금 저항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앞에 매물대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한국카본이라는 종목도 지금 상대적으로 이 장기이동 평균선이 많이 확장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자, 많이 확장이 되어 있죠. 그러면 시세가 났던 종목이기 때문에 다소 상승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 고점에서 맞고 떨어졌죠. 여기 추세를 그었을 때, 자, 이렇게 추세를 그었을 때는 이 추세를 강하게 돌파를 한 캔들이 여기 있죠. 강하게 돌파를 하고 맞고 떨어졌다. 그럼 여기를 최소한 지켜주었어야 했는데 이탈을 시켜버렸죠. 여기도 쌍바닥을 지금 만들고 있어, 있죠. 그러면 최근 여기까지 우리가 목표를 가지고 가볼 수 있습니다. 고점에 위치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게 매수를 해야 되고, 정말 짧게 보는 매매로, 자, 만 천오백 원, 그리고 목표가는 여기까지 보는 겁니다. 만 삼천 원 정도의 목표가가 나올 수 있고, 지금 여기 거의 중간 부분에서 저항을 받고 있죠. 이 캔들이 돌파를 했고, 그러면 당연히 이 여러 가지의 캔들을, 여러 개의 캔들을 하나로 묶었을 때 중심값이 대략 여기 부분이기 때문에 맞고 떨어지는 게 맞다. 중심값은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한다고 했죠. 그리고 지금 하단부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 구간이고, 손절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짧죠. 조금 더 길게 보기 위해서는 여기까지 봐도 될 것 같네요.